십구 년 이 회 법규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십, 육십일 번 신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서 정한 신재생에너지 설비가 아닌 것은이에요. 풍력설비, 자, 태양에너지 설비, 전기에너지 설비가 아니고 전력 저장 설비죠. 이게 신재생에너지 설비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에너지 설비. 자, 신재생에너지 설비라는 것은 우리가 신재생에너지 전체하고 전력 저장 설비를 말합니다. 문제 육십이 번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의거 정부는 어떤 대상의 자발적인 신재생에너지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을 장려하고 보호 육성해야 한다. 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여기에 보면 기업체, 뭐 근데 여기 애국기관이 있죠. 이거 생뚱맞게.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삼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합성수지관 공사 시 관상호관 및 박스와의 접속에서 관의 삽입 깊이를 관의 바깥지름의 몇 배 이상으로 해야 되냐면 자, 일 점 이 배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문제 육십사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 고압 가공전선과 아니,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 사이 이격거리는 자, 얼마로 해야 되냐면 자, 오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전주가 이렇게 고압이 이렇게 지나가면 자, 저압이 이렇게 지나간다. 그때 이 이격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거리가 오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문제 육십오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관암거 기타 지중전선을 넣은 방호장치의 금속재 부분 또 금속재의 전선 접속함 및 지중전선의 피복을 사용하는 금속재에는 어떤 접지 공사를 해야 되냐면 자, 제삼 종 접지 공사를 해야 되죠. 제삼 종 접지 공사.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육 번 전기공사법에 의거 전기공사 수급, 수급인의 하자 담보 책임기간의 범위는 공사 완공일로부터서 십 년 범위죠. 그러니까 완공일로부터 십 년. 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육십칠 번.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의한 신재생에너지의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 촉진을 하기 위한 기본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신재생에너지 분야 전문인력 양성 계획을 포함한다. 맞죠? 자, 기본 계획 기간은 십 년 이상으로 한다. 맞고요. 자, 신에너지법에 따른 온실가스 배출 감소 목표가 포함된다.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기술 수준과 평가와 개발 전망, 기대 효과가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팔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 전선의 시설 방법으로 자, 틀린 것은, 자, 병렬로 사용하는 전선에는 각각 퓨즈를 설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병렬이라는 의미는 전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선 두 개가 이렇게 가는데, 만약에 여기다 퓨즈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퓨즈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하나가 끊어지면 한 선으로 이렇게 통과가 안 되죠. 자, 여기는 가능하지만, 자, 여기 이렇게 각각 설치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문제 육십구 번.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에 의해 국가의 저탄소 녹색성장 관련 주요 정책과 정책 및 계획과 그 이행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하여 국무총리 소속으로 두는 녹색성장위원회의 구성은 어떻게 구성되었냐면, 자, 위원장 이 명을 포함한 위원 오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의 금속재 예함을 가지는 사용전압 오십 볼트를 초과하느냐, 오십 볼트 초과하는 저압의 기계기구로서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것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지락 차단 장치를 생략할 수 없는 경우는, 자, 기계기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는 걸 생략할 수 있죠. 기계기구를 고무, 합성수지, 기타 절연물로 피복한 경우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기계기구를 변전소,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에 시설한 경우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지전압이 백오십 볼트 이상인 이 아니고 백오십 볼트 이하인 기계기구를 물기가 있는, 물기가 없는 이죠. 와, 있는 곳 외의 곳에 시설하는 경우, 그러니까 자, 대지전압이 백오십 볼트인데 이백이십으로 했으니까 초과죠. 그러니까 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일 번.
전기사업법에 의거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전기사업자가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는 경우 전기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그 허가를 취소하거나 몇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사업 정지를 명할 수 있냐 하면, 자, 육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사업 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자, 삼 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 칠십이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 의거 최대 사용전압이 이만 삼천 볼트인 중성선 다중접지 계통에 접속된 변압기 전로의 절연내역 시험 전압은 자, 몇 볼트인가? 우리 중성선 다중접지 계통에는 이 최대 사용량 주어진 값 곱하기 영 점 구이를 한 값이죠. 자, 그러니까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이만 삼천 곱하기 영 점 구이 하면 이만 천백육십 볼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삼 번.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신재생에너지 설비의 설치 계획서를 받은 날로부터서 자, 며칠 이내에 타당성 검토 후 그 결과를 해당 설치 의무기관장 또는 대표자에게 통보해야 되냐면 자, 삼십 일 이내죠. 삼십 일 이내. 문제 칠십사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이동하여 사용하는 기계기구, 전기기계기구, 금속재 예함 등의 일종 접지공사 및 이종 접지공사를 삼 종 및 사 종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로 사용할 때 접지선의 단면적은 몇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되냐면 자, 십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돼요. 자, 문제 칠십오 번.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따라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발급받으려는 자는 공급인증서 발급 및 거래 시장 운영에 관한 규칙에 의거 신에너지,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공급인증서 발급 신청을 해야 되냐면 자, 구십 일 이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육 번. 전기사업법에서 전기의 원활한 흐름과 품질 유지를 위하여 전기 흐름을 통제 관리하는 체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전력계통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문제 칠십칠 번. 전기사업에 종사하는 자로서 정당한 사유 없이 전기사업용 전기설비의 유지 또는 운영 업무를 수행하지 아니함으로써 발전, 송전, 변전 또는 배전의 장애가 발생하게 한 자에 대한 전기사업법상 벌칙 기준은 어떻게 되냐면, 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고요. 문제 칠십팔 번. 신에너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신에너지는 자, 연료전지 신에너지고요. 그 다음에 수소에너지 신에너지, 자, 그 다음에 석탄을 액화가스한 에너지가 신에너지입니다. 해양에너지는 재생에너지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칠십구 번. 전기설비 기술기준 판단 기준에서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자, 일 점 이 미터 이상이죠. 자, 요게 직접 매설식이 아니고 관로식인 경우는 일 점 영이죠. 자, 문제 팔십 번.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에서 정하는 녹색 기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청정 생산 기술 해당되죠. 그 다음에 청정 소비 기술이 없어. 이런 거는 뭐 우리가 소비 생산 기술이지, 자, 소비 기술은 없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